아, 미니 골프장 이렇게 생겼군요.
재밌죠, 저기. 우리는 저기 네 군데 중에 가자면 어딜 갔을까요?
여기 같겠죠?
네, 미니골프 갔겠죠.
<laughs>
<laughs>
미니골프는 그냥 공만 갖다 넣기만 하면 되는 건가 본데.
음.
응, 그런 골프. 예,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다는 거 보니까. 좋으네, 이게.
아주 참.
여기, 아니, 진짜, 뭐지, 데이트 코스 아주 뭐 그냥 보니까 아까 아침에 거기 호, 우리가 호수 이렇게 있었잖아요.
음. 예, 예. 네네.
거기서도 참 분위기도 좋았고, 어?
음. 어.
이런 데도 좋고, 그냥 하루 왼종일 그냥 여기서 데이트해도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에 예.
그쵸? 이 동네는? 응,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
아주 너무, 너무, 너무 좋네요. 아주.
여기. 공룡 입에다 넣는 건가 봐. 어머, 신기하네.
어, 그래요? 어.
예, 봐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한번.
오, 희한하네.
오, 좌우로 넣는다고? 세게 쳐야겠네.
응, 봐요. 그쵸? 응. 경사를 향해서 이쪽으로 퍼팅을 하면은, 예, 그러면은 펌프를 돌려 공을 위로 올려준대 또.
퍼팅 한 다음에 공, 공을 돌려? 위로, 어.
아, 펌프가 여기 또 이게 돌리는 게 있네, 여기.
어. 어.
아, 신기하네.
레일, 레일을 따라, 음.
예? 한, 하세요. 그럼 내가 올려, 여기 올려드릴게요.
공룡 입속으로 올라간다.
예.
음.
예. 이거는 내가 해드릴게요.
음.
일단은 퍼팅 해보세요.
입으로.
형, 글로 올라가서 하셔야지. 형, 거기 올라가세요. 아, 나 저 형.
아, 이거 안 됩니다.
아, 형, 형, 형님, 올라가세요.
안 됩니다.
<laughs>
<laughs>
힘내라, 힘내, 힘내라, 힘내.
네.
오! 너, 야, 멋있긴
이야.
들어갔나요?
했네. 그럼?
응.
성공했다, 성공.
그러면 이제 올려주는 거야.
그렇죠.
아우.
나왔어요?
어, 계속.
계속? 어, 나왔어요? 오, 야.
저거를, 저거를 반대로 하셨어야 된다.
저 올리면
아, 공룡 입으로 들어갔나 봐줘요.
올리는 게 더 힘들 것 같아.
어.
들어갔어?
들었어.
오.
그래서 어우,
힘내, 힘내, 힘내.
<laughs>
나왔어요.
나왔다, 나왔다, 저기.
아, 나왔네, 나왔네, 나왔네.
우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재밌네요.
아, 갑시다.
저기로
음.
와, 멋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쳐봐, 한번.
어, 어, 어.
오,
아이고. <laughs> 들어가 뭔가 이게,
아,
이야.
그럼?
오, 오. 아니, 이제 넣어야지 또 이제 여기다가.
<laughs> 여기서, 어.
응, 응. 오, 공룡이 막, 막.
<laughs> 그거 재밌네, 아주.
오, 오, 오.
미니골프 재밌네요.
어, 재밌네, 진짜.
음.
오, 어우, 진짜 멋있다, 이거 공룡 입술.
<laughs> 아이고. <laughs> 그래요.
<laughs> 저요?
이번에는 한번 좀, 응.
아, 저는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빨간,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시죠.
예. 무슨이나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laughs> 이야.
어우, 한 방에 넣었어, 야.
오, 한 방에, 한 방에.
잘하시네.
공룡이 우,
나왔어요?
오, 공룡 알랐어요.
나왔다!
<laughs> 알랐어요, 공.
<laughs>
자, 지금 홀컵이 약간 움푹 파져 있어요.
휘어야 돼, 휘어야 돼, 휘어야 돼.
그래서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울어.
야, 오, 오, 오.
오,
아, good. 야, 아주 멋져요. 야, 잘 치시네.
야, 재밌어, 재밌어.
오늘 참, 아, 재밌고 아주 참 처음 쳐봤는데 참 재밌네.
<laughs> 재밌네. <laughs> 아, 운동, 운동 좋아하신다 그랬죠?
네네. 아유, 참 좋네요, 아주.
예, 예, 걸으면서 음. 운동도 되고, 뭐도 되고.
나는 미니 골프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이거요? <laughs> 아, 이거 놀이골프지.
어, 두 분 너무 행복해 하시는데?
<laughs> 무슨 미니골프.
<laughs> 너도리 골프?
<laughs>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홀 공략. 음. 무한궤도를 향해 퍼팅. 음. 궤도를 이거 한 바퀴 돌면 러프 장애
어이구야, 이거 세게 쳐야 되네.
아, 이거는 다 이렇게 특이하게 만들어 놓으셨네.
예. 그러니까는 이걸 뭐 해보세요.
그죠?
이거 어디야? 나 가고 싶어.
오! 오, 오,
와우!
나왔어.
<laughs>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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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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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멋져, 멋져, 멋져. 아이고. 아이, 멋져요, 멋져.
톡.
톡, 톡.
예.
아.
아유.
셌다.
아, 퍼팅 실패.
응? 아니지. <laughs> 한 번 더 하려고. 걔가 계속 거기 가서 붙지. 뭐야.
오케이.
됐다.
오케이.
아이고, 그.
이제 문숙 씨 차례입니다.
아이고, 왔다! <laughs> 왔다!
홀인원 한번 나오나요? 홀인원 나오나요?
야,
들어갔어요. 홀인원.
우와, 홀인원이
이야.
야, 정말 잘 치시네.
나왔습니다.
엄마, 나 먹었어.
야.
엄마 나 걸렀어.
이글이네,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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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laughs> 아, 너무 귀여우시다.
엄마 나 참편 먹었어.
어, 그렇죠.
아이고.
네, 우리 홍수환 선수가.
어머, 춤까지.
오케이.
춤춰, 춤춰, 춤.
골프를 좀 치시니까.
아, 내가 춤추고 같이 춤도 춰야지. 춤, 춤, 춤.
야, 잘 치. 아, good shot! 아유, good shot!
아우, 멋있어요.
Good shot!
네, 멋있어.
어, 두 분 재밌게 놀아요.
아이고.
소풍 왔다는 그런 기분 들고, 어, 이렇게 안 해보던 거를 이렇게 나와서 한다는, 데이트 한다는 거가, 어, 그게 즐거웠어요.
그렇게 데이트 해본 게 굉장히 오랜만이시죠?
그렇죠. 오래간만이죠. 음.
보니까 아주 아까 그분이 골프도 참 잘 치시고 아주 막 서로 그 분위기도 좋았고 공을 집어넣고서 막 소리 지를 때도 참 재밌었고.
아까 춤도 추셨잖아요.
네네. 춤도 같이 막 추면서 할, 할 때 그, 그 어렸, 그, 어, 저기 젊었을 때 그런 기분으로 좀 돌아오고 싶었죠.
아, 기분 좋습니다.
<laughs>
네.
두 분이 환상의 짝꿍이신 것 같아요.
음. 같이 운동을 할 때 이 저기 데이트는 금방 교감이 가요.
그렇죠. 맞아요. 함께 같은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그런 즐거움이나 서로 이렇게 통하는 느낌은 또 각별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이제 아까 그 문숙 씨께서 홀인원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때 기분을 잊지 못하거든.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분위기 좋네요.
네, 좋아요.
응? 응. 분위기 좋네.
음.
응. 아, 오늘 하루도 다 갔네, 이제. 응. 아,
하여튼
애들, 그럼 애기들은 다 전부 다 어떻게 출가들 했나요?
우리는
다들 어떻게 결혼들 했나요?
이제 우리 애들 아들만 둘인데 큰 놈은 지금 연극을 해.
응. 연극이요?
예, 뮤지컬, 뮤지컬 배우야.
또 어, 어려운 길을 또 가고 있네.
어, 그래요.
뮤지컬.
맞아, 맞아. 그때 그런다 그랬어.
어려운 길 좀 하고 있네.
맞아, 맞아.
어려워요.
장가들 안 갔어요, 아직요?
작은 아들은 같이. 큰 아들만 안 가고.
아, 큰, 큰 아들만.
음.
그럼 지금 혼자 계신 거예요? 집에서 혼자 계신다고?
아, 그럼요. 음, 나 혼자
아, 저는 저희 아들, 며느리, 손주 셋 같이 살아요, 저는.
다 같이, 같이 살아.
예, 같이 살아요.
아,
어, 그래서 밝은 에너지가 있으셨나 보다.
그럴 수 있어. 음.
예.
네. 이게 혼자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족이랑 같이 사니까
음, 음. 외로움이 없잖아.
외로움은 없어요.
아, 그럼. 음, 음.
네, 외로움은 없어요. 근데 이제 간혹 외로울 때가 언제가 외로우냐면은 이렇게 이제 여행을 간다든가 그럴 적에 이제 여행, 여행은 이제 가족끼리 가잖아요.
음. 음.
그러면 내 옆자리는 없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어쨌든 간에 엄마인 나만 가잖아요.
음.
그럴 적에 또 그리고 이제 부부 동반 모임으로 사랑받는
음. 그때가 조금.
음, 짝꿍이 없다는, 음, 맞아요.
친구들이 뭐 그런 얘기 하지. 그래서 걔는 어, 내 옆에 사람이 없구나.
음.
응?
음.
응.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응. 그런 생각 하고 살죠.
나도 이제 그렇게, 그렇게 이제 막 취미 생활을 내가 많이 하니까 노래 계실 때 일- 일주일에 막 어떤 때는 막 두세 군데 나가니까 하고 적적하고 외로운 것은 없었는데 자꾸만 이제 막 혼자 있는 게 싫더라고.
응.
이제 싫고 남들처럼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고 싶다.
누가 집에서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고 뭐 그런 거.
이게 음, 막 그런 것도 필요하고 막 남자가 혼자 밥 해먹고 하면 좀 저 처량하잖아요, 그게. <laughs> 보기도 안 좋고 안 그래? 그런 따뜻한 부인이 따뜻한 밥을 해주는 게 먹고 싶고, 아 정말로 있잖아, 막
음.
막 너무 막 그, 그, 그것이 간절해. 응? 혼자 있는 게. 그래갖고선 요즘은 막 외로움을 많이 느껴요. 느끼고. 좋은 사람들 막 만나고 싶고,
음.
어떤 남은 여생 좀 재밌게 지낼 수 있는 친구가 저는 필요해요.
음. 음. 주위에 뭐지? 좀 여성 그런 좀 좋은 느낌 드는 여성분들 없어요?
제가 이제 다녔던 그 노래교실에는 여자들이 많아요. 많고 한데 이상하게 뭐 그렇게 막 내 눈에 별로 안 들어오고.
오늘 이렇게 만나는 여성분들 중에서 좋은 느낌 오시는 분 있으시죠?
지금 계시잖아.
어, 멋지다.
아, 그 얘기 듣고 싶었어, 문숙 씨는.
어, 맞아요. 어.
음.
나는 처음 뵀을 때 좋더라고.
네, 네. 음. 아니 어디가 어떻게 어떻게 좋았는데 구체적으로 얘기 좀 해봐요 좀요.
뭐 내 눈에 확 들어오고.
확 돌았어요?
음.
행복한 얘기네.
굉장히 first impression도 좋았고, 아주 좀 제가 이렇게 이제 바라던 그, 그런 짝을 찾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어떤 면에서 바라던 짝이세요?
음, 이렇게 좀 얘기하다, 하다 보니까 서로 통하는 게 있고, 좀 뭐 와닿는 게 많습니다. 나의 그 외로움을 같이 좀 그 달래줄 수 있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계속 그 제이의 인생을 같이 한번 나누고 싶, 싶습니다.
벌써 그렇게 결정하셨어요?
어, 예, 예.
아, 그냥 정, 정하셨어요.
어, 확고하신데요? 네.
음, 아직도 두고 봐야 돼요. 또 다른 상대랑 다이, 데이트 해보고 어, 또 비교해보고요. 뭐 한 번에 이렇게 보고서 뭐 금방 그 사람이 마음에 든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이 사람은 어떻고 저 사람은 어떻고 어떻고 뭐 그런 거를.